매일경제신문. 국가철도망 구축, 철저한 예비타당성 조사로 예산낭비 막아야. 본 기사의 내용은 매일경제신문 사설 기사 내용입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국가철도망 구축, 철저한 예비타당성 조사로 예산낭비 막아야. 정부가 향후 10년간 국가철도망 청사진을 담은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을 지난 29일 발표했다. 신규 사업에 배정된 58조 8천억 원을 포함해 총사업비가 119조 8천억 원에 달한다. 김부선, 김포에서 부천선 논란으로 관심이 컸던 서부권광역급행철도 GTX-D 노선은 GTX-B 노선을 공유해 김포와 용산을 연결하기로 했다. 김포 주민들은 서울 강남을 거쳐 하남까지 연결되기를 원했으나 그럴 경우 사업비가 눈덩이처럼 불어나 경제적 타당성이 떨어진다고 정부는 판단했다. 그런데 경제성을 따져보면 고개를 갸웃거리게 되는 사업들도 이번 계획에 포함돼 있다. 문재인 대통령 대선 공약으로 영남과 호남 지역에서 요구가 컸던 달빛내륙철도, 광주에서 대구선, 가 그렇다. 이 사업은 약 200km 구간에 4조 5,158억 원의 예산이 투입된다. 비용 대비 편익, BC, 0.483에 그쳐 경제성이 없다는 이유로 철도망 계획에서 번번이 탈락했던 사업이다. 그럼에도 지난 4월 공개된 초안에서 검토 사업에 선정됐고 이번에 정식 사업으로 편입된 것이다. 정부는 국가 균형 발전을 고려했다지만 내년 대선을 앞두고 정치권 입김이 작용한 것으로 보인다. 충청권 광역철도 계획도 마찬가지다. 경제성 문제로 당초 배제됐던 청주 도심 통과 노선이 이번에 새로 반영됐다. 정부는 기존 충북선을 활용하는 방안과 이 노선을 비교 분석한 뒤 최종안을 확정하기로 했다. 청주 도심 통과 노선은 충청북도와 청주시가 강력하게 요구했던 방안이다. 이런 정황 탓에 정부가 정치권 눈치를 보며 철도망 구축 계획을 이리저리 바꾸는 것 아니냐는 비판이 나오고 있다. 국가철도망 사업은 막대한 예산이 투입된다는 점에서 사업 타당성을 철저하게 검증할 필요가 있다. 철도망 계획에 반영됐다 해도 사업을 시작하려면 사전 타당성과 예비타당성 조사를 거쳐야 한다. 이 과정에서 경제성이 떨어지는 사업은 반드시 걸러내야 할 것이다. 예타마저 어영부영 넘기고 사업을 강행한다면 엄청난 예산을 낭비할 뿐만 아니라 두고두고 골치 아픈 시설로 남을 게 뻔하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